원래 저희 집은 엄청 잘 살았습니다. 나는 중학교 때까지 집이 망한 거를 몰랐었어. 그리고 고등학교 때 술을 먹고 나쁜 거지만 애들아 애들이랑 찜질방 갔어. 애들이랑 내가 먼저 가가지고 저기요 사장님, 그 사람 네 명이요, 예, 자고 갈라고요 하는데 네 하면서 딱 고개를 딱 도는데 우리 엄마더라. 그렇게 돈 많았던 집인데 내 몰래 어 새벽에 저녁에 나와가지고 엄마가 어 그 알바하고 있더라고. 아유. 근데 이런 거 보면 사람 일 모르는 거야. 예전에는 여러분들 스무 살 때까지만 해도 돈이 없어가지고 스무 살 때 여간에 한 달에 삼십오만 원짜리 살면서 짬뽕밥 꽃배기 시켜가지고 밥 하나 더 추가해서 반 덜어가지고 먹고, 여간이 냉장고 쫓겨난 거 알지? 거기 넣어놨다가 설거지는 그 화장실 수돗물로 해가지고, 그때 생각하면 내가 이렇게 될 줄도 몰랐어 형들. 내가 방송한 얘기를 어, 풀어줄게요. 원래 저희 집은 엄청 잘 살았습니다. 나는 중학교 때까지 집이 망한 거를 몰랐었어. 그리고 고등학교 때 술을 먹고 나쁜 거지만 애들아 애들이랑 찜질방 갔어. 애들이랑 내가 먼저 가가지고 저기요 사장님, 그 사람 네 명이요, 예, 자고 갈라고요 하는데 네 하면서 딱 고개를 딱 도는데 우리 엄마더라. 그렇게 돈 많았던 집인데 내 몰래 어 새벽에 저녁에 나와가지고 엄마가 어 그 알바하고 있더라고. 그러니까 내가 쪽팔려가지고 엄마를 마주쳤는데 못 본 척하고 갔어. 그때 이제 그 생각을 했죠. 스무 살 되면은 나는 이 집구석 나갈 거다. 엄마 아빠가 실수해가지고 내가 왜 불행을 해야 되냐, 이런 거였어. 제가 그때 당시에 리니지를 했어요. 리니지를 해가지고 다 정리하니까 칠백만 원이 나오더라. 그걸로 이제 가출을 했어요. <laughs> 가출. 그러다가 이제 웨이터를 했죠. 웨이터 월급을 얼마 주냐? 상남동에서 일하는데 월급이 이제 삼십만 원이었습니다. 월급 삼십만 원에 룸 티씨 이만 원. 그 이제 뭐 치우는 값이야, 룸 티씨가. 한 달 일하니까 백팔십만 원 나오대. 그것도 나는 너무 큰 돈이라고 생각을 했고, 그러다가 거기서 웨이터를 하는데 어느 사장님이 내가 일을 너무 잘한다고 명함을 주시더라고요. 전화했죠. 네, 여보세요? 니 우리 룸에서 일할래? 하다가 간 게 오동동의 백작 룸입니다. 거기서 이제 일을 하다가 첫 달에 사백을 벌었습니다. 사백을. 그때 저는 아, 돈을 이렇게 버는구나 하다가 이제 내 손님이 생겼어요. 나는 이렇게 했어요. 웨이터로 돈을 제가 천이백까지 벌어봤는데 돈 잘 되는 손님들 오잖아요. 그러면 사장님 사진 하나만 찍으시죠. 사진을 찍어요. 성함 물어보고 저장을 합니다. 팁 잘 주는 손님이 있어요. 그럼 S, A, B, C로 뒤에 넣어요. 그리고 저는 저장을 할 때 담배도 적어놔요. 뭐 더니 플러스 뭐 이런 거를 적어놔요. 그러니까 담배도 드리고, 그리고 이제 사진을 찍는 이유는 뭐냐?
그때 왔을 때는 안경을 썼고 염색머리였고 그리고 이제 와이셔츠를 입고 왔었는데 손님 왔을 때 어이구 사장님, 어 아이고 오늘은 안경 안 쓰셨네요. 아이고 그리고 머리 염색 검은색으로 바꿔서 더욱 멋지십니다 형님. 아이고 형님 오늘 최고십니다 형님. 이 새끼 이거 와 이 새끼 잘하네 하면서 막 줘. 그렇게 하다 아무튼 군대를 갔습니다. 군대를 가기 전에 제가 웨이터로 돈을 현금으로 일억 구백을 딱 모으고 갔습니다. 군대 제대할 때 엄마가 노래방을 하나 주셨는데 그 노래방을 하다가 순이익 첫 달에 칠백이 나왔어요. 그 아무튼 그 하다가 돈 한 육 개월 동안 순이익 칠백에서 천을 벌었는데 옆모습으로 아이시대로? 하면서 뭐 귀 한쪽만 보이고 요쪽만 보이고 방송하는 애가 있더라고. K야 그게. 근데 이런 새끼도 하루에 삼십만 원? 리액션 하면 오십만 원 버니까 아 내가 못할 게 뭐냐. 바로 방송을 켰습니다. 휴대폰으로 아이폰 식스로. 아, 처음에 썸네일 내 혼자 비추니까 안 들어오더라고 아무도. 그때 당시 어그로도 몰랐어. 관심을 끌려면 방제를 해야겠다. 룸빵 아가씨 항시 대기 중 고구려 노래방 마산. 그 누나애들 이제 그 다리만 찍고 있어서 계속. 근데 갑자기 누가 만 원을 후원을 합니다. 아가씨 춤추면서 노래 부르면 십만 원이래. 손님 없으니까 존나 흔들었지 씨발. 그렇게 해가지고 처음에 저한테 순이익이 돌아온 게 삼십만 원. 다 같이 삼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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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십만 원을 가져갔어. 그때 별풍 쏜 사람이 누군지도 기억을 합니다. 여러분들 지금 썰이 얼만큼 푼지 알아요? 내 방송 연대기를 말하면, 말하자면은 백분의 일 정도 푼 거야. 진짜로. 백분의 일 정도. 예. 와, 내 씨발 그것도 기억난다. 어느 여자 열혈이 대전에서 나를 보러 왔어. 그러다가 그 대전의 열혈 두 명이서 왔단 말이지. 두 명이서 왔는데 술을 마산에서 먹었어. 그러다가 내 친구들이 있어가지고 내 친구들이 왔어. 어떻게 하다가. 하, 근데 그 열혈들 잃었습니다. 왜 잃었는지 알아요? 이 씹새끼, 이 쓰레기 같은 개 호로이 존만한 개 씨발년 새끼들이 술 먹어가지고 각자 한 명씩 데리고 따먹었어. 이 씹새끼들이. 그래가지고 내 돈줄이 떠났어요. 예. 이 등 삼 등이 떠났습니다. 예. 내가 담배 피고 취해가지고 화장실에서 손가락 넣고 토하는 사이에 데리고 가더라고. 양아치 새끼들. 아, 지금 생각해도 열받는다.